안녕하세요. 용인 대불암입니다.
와, 너무 좋아요.
이사를 왔습니다. 별장같이 생겼어요.
성당도 너무 이쁘고 축하드립니다.
네. 음. 감사합니다.
미스터트롯 투의 일 등을 한 안성훈 씨의 삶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그분이 참 나도 이전 오기 전에 좀 본 적이 있는데 체격은 작아도 야무 딱지지.
어, 그럼요.
그래서 이분이 올해 계묘년이 운기가 정초부터 좋았어요. 사, 오월 달이면 상반기 때 이동을 하는 수예요. 그래서 변동을 해요. 이분 자체가 많이 공들이고 비는 사주. 쉽게 말하면 우리가 왜 백호살이라는 살을 갖고 있어서 초년의 시절이 굉장히 많이 힘들었단 말이죠. 그런 고비를 다 겪어온 거예요. 홀로서기를 혼자 많이 해야 되는 분이에요. 그만큼 노력도 두 배로 해야 되는 분이고, 빌어야 된다는 분들은 거의 보면 백호살이라는 살을 갖고 있어요. 안성훈이라는 이분은 부모의 형제의 손을 빌리지 않고 혼자 꿋꿋하게 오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사주들은 굉장히 많이 빌어줘야 되는 사주예요. 백호살이라는 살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이분이 올 때마다 힘들었던 게 고비가 있고 고비가 있고 이랬단 말이지. 작년에 비하면 올해가 좋은 사주예요. 작년에는 노력해도 내가 되지 않았어. 근데 가면 갈수록 이분은 늘어. 단념이 생겨서 이분이 굉장히 강해져요. 올해 계묘년은 이동이 들어오고 변동수가 들어와요. 올해부터 이제 뜨기 시작을 해서 내년부터도 이분이 굉장히 활동을 많이 해요. 스타트로 이제 시작을 하는 거예요. 처음 주목을 받죠. 그거 하나에 이분도 지금 올해 계묘년에 들어서서 치유가 돼요. 노력을 굉장히 많이 했고 홀로서기를 많이 했다라고 얘기해요. 좀 대견하다. 어린 나이에. 응.
안 해본 일이 없다고 합니다. 진짜 선생님 말씀대로.
음, 음, 음.
예.
오히려 삼십 대에 들어오면서 좀 나았어요. 근데 이십 줄에 가면 이분이 굉장히 어린 나이 치고는 빨리 성숙해졌어. 빨리 철도 들었고 삼십 대, 사십 대의 힘든 부분은 이분은 이십 대에 다 해버렸어. 올해 계묘년이나 내년 갑진년은 이분은 좋은 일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분은 바빠 지금 현재. 그리고 행복하다 그래.
엄청 바쁘.
일 등도 중요하지만 자기가 할 수 있는 거는 원했던 거, 노래를 할 수 있다는 걸, 그거에 너무 행복해 이분은.
꿈을 이뤘다. 아,
그래서 작년에 노래를 했어도 안 돼. 어긋나고 어긋나고 떨어지고 떨어지고 이런데요. 팀워크라는 게 중요했대. 작년에는 팀원이 암만 노래 잘하는 사람도 안 돼. 내가 쓰지를 못해. 근데 올해 같은 경우는 팀원이 그런 게 맞았어. 올해는 운때가 따라줬고 올해 같은 종초부터 이분은 그런 운기들이 들어왔기 때문에 팀원으로 인해서 이분도 살았고 이분도 작년의 경험으로 인해서 올해가 더 잘한 거야. 괜찮다. 올해하고 내년이면 바짝 클 거다 그래.
조심해야 될 부분이라 좀 이런 건 없을까?
음. 그런 부분은 크게 뭐 손실이 오거나 이런 것보다는 사람이 없다가 생긴 건 금전이야.
음.
지금 사, 오월 달로 지나가시면서 육, 칠월 달로 들어와요. 사람을 너무 믿지 마라. 너무 믿으면 금전에 손실이 온다라고 얘기를 해. 칠, 팔월 달에 양력으로 잘 넘어가시면 괜찮아요. 또 건강 조심도 하고 중반기 때 요것만 잘하고 가시면 괜찮아요.
인연운, 배우자운 같은 경우는
있어. 이분이 이제 어느 정도 자리를 자면 내후년 되면 이 년짜도 또 나타나기 시작을 해요. 또 이분도 슬슬 이제 안정된 자리를 갖고 열리, 운이라는 문이 열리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 내후년이면 좋은 일이 있다라고 하는 거면 이 년짜가 분명히 들어와요. 뭐 내년에 또 곡도 또 하나가 나온다 그래요.
어,
새 곡이. 그래서 이분이 바빠요. 지금 노래를 좋아하기 때문에 먼저 내가 안정되게 자리를 잡고 나면 그때부터는 연애가 이제 시작이 되겠죠. 앞전에 어, 오는 동안에는, 그 전에 오는 동안에는 연애할 시간이 없었어. 왜냐하면 앞으로 가기가 힘들었기 때문에 내가 성공하고 나면 그때 할 것이라는 생각을 많이 갖고 이제 살아왔단 말이지. 지금 현재는 내가 하는 일이 더 열중을 해요. 이분이.
이 엔터테인먼트 쪽 말고 사업이라던가 좀 이런 쪽으로 눈을 돌렸을 때.
안 돼요. 처음엔 괜찮은 것 같은데 나중에는 실패가 와요. 이분은 자체가 소리 나는 직업을 가져야 되고 그런 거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음악도 맞아요. 이분한테. 쉽게 말하면 화려한 조명빨에다가 그리고 흥이 또 있기 때문에 이걸로 풀어먹어요. 사업을 하시게 되면 항상 끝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까 그랬죠. 금전의 실패가 오니까 조심해라 소리를 하잖아. 딴 데 눈을 돌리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조상에서 도왔기 때문에 앞으로 번창한단 말이지. 그래서 이거를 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 작년에 비하면 올해가 더 좋았고 노래가 가면 갈수록 어, 성장을 많이 하셨어.
더 성장을
음악을 사랑하기 때문에 자기가 너무 좋아서 하는 거기 때문에 좋다라는 거야. 이분은.
행복하다.
그쵸.
어.
그래서 성공을 한다는 거지.
미스터 트로트의 안성훈 사주를 한번 봤는데 어 되게 좋네요, 선생님.
음, 음,
앞으로도 활동 열심히 해서 우리 국민들한테 좋은 노래 네, 들려주시길 바라면서 오늘도 이렇게 또 소신 있게 한 분의 사주를 말씀해주신 우리 용인 대불암 선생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그쵸. 음, 음. 음성이 좋잖아요. 음, 그럼요. 음, 잘하실 거라 믿어요. 음, 네.